무릎을 들고 걸음을 걸었고, 저는 어디를 들고 걸어서 무릎을 드는 게 아니라 반대로 무릎을 피면서 발목을 들었죠.
신이
엄청난 메커니즘의 차이가 있었어요. 차이가. 그 차이를, 그 차이를 이제 풀어가는 거야. 자, 첫째, 첫 번째 걸음에서, 자, 잘 이해해 보세요. 서 있을 때 양발로 서 있습니다. 맞죠?
네.
자, 그러면 우리가 걸어, 여기서 섰어 걷는 거야. 걷는 건 뭐야? 일보가 앞으로 나간 여기서부터 걷기 시작하는 거죠. 이 일보가 반복의 교차가 걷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맞죠? 자, 그런데 이 교차가 다 서 있어. 다 양발에 내 체중이 실렸어. 근데 자, 잘 보세요. 기분이 좋았을 때와 기분이 나빴을 때, 자, 이 앞발이 첫 발이 내려졌어. 이때 차이가 이미 걸음걸이에 다 차이가 있었어요. 즉 뭐냐면 기분이 좋았을 때와 기분이 나빴을 때 되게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엉덩이가 뒤로 빠지.
자, 그게 아니라 보세요. 내 체중이 지금 양발에 실려있죠? 기분이 나빠서 그냥 걸을 땐 나가는 발. 자, 잘 이해하세요. 시작되는 이 발에 내 체중의 인생의 모든 근심 걱정, 내 몸무게까지 이 발에 다 실어버려요. 자, 잘 보세요. 나가는 발. 이 발에 이미 체중을 다 갖고 와요. 이게 터벅터벅이야.
음.
자, 그런데 바른 자세에서 내가 신이 났을 때 걸음은, 자, 여러분들 직접 느껴보세요. 자, 가겠습니다. 이때는 얘가 들리고 기분이 좋아서 바른 자세에서 걸음을 걸을 때는 나가는 발에는 체중이 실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가야 돼요? 반대로 뒷발로 밀어줘야지 걸음이 걸려요.
음.
근데 우리가 일상에서 가장 기본적인 본능의 걸음걸이인데 이 걸음걸이들을 잃어버려서 내 몸이 늙고 병이 들고 한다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힘, 힘이 났을 때 걸음, 내가 왜 중요하면, 자, 바른 걸음이 뭐야? 힘나고 즐거웠을 때 내가 자신감이 생겨서 걷는 걸음이 바른 걸음이야. 자, 그러면 나쁜 걸음은 뭐야? 기분이 나빴을 때, 몸이 병이 들었을 때 그 걸음걸이가 내가 습관이 돼버린 게 나쁜 걸음이야. 그래서 어떻게 메커니즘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잘 보세요. 바른 자세에서 얘가 펴져서 우리가 신나게 걸음을 걸면 나가는 발에 체중이 실리지 않고, 자, 제가 통통 튄다 그랬었죠? 얼마큼? 이만큼이 튀었어.
뒤에 엉덩이 쭉 펴.
그렇죠. 자, 다음 발 나가서 이만큼을 들었어요. 양발로 다. 근데 여러분들이 걸음을 걸을 때 지금 이만큼 드세요? 안 드세요?
안 들죠?
아, 안 들어요. 어디를 들까? 잘 이해하세요. 발목을, 발목을 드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얘가 무너져서, 무너져서 발목을 드는 게 아니라 무릎을 들었습니다.
맞아요.
무릎을 들었어요. 무릎 이해 가셨어요? 자, 무릎을 들고 걸음을 걸었고, 저는 어디를 들고 걸어서 무릎을 드는 게 아니라 반대로 무릎을 피면서 발목을 들었죠.
신기하다.
그렇죠. 이 차이가 있는 거야. 자, 이것을 반복적으로 연습했을 때 내 몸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걸 한번, 한번 느껴보시는 거예요.
연락을 했어?
자, 다시 한번 서정님부터. 자, 이쪽에 서세요. 그렇지. 자, 쓰시고 일 번 내디뎌 보세요. 일 번 내디뎌 보시고, 자, 이만큼 드셔야 돼요. 자, 그만큼 안 들죠? 절대로. 들어본 적이 없죠? 자. 자.